and check Listen and check the letters. 단어를 듣고 단어에 Number Number one. One. tie, tie. I hmm. Number 2. cheese oh. Audio circle and write.

아. 그렇지. 블라우스. 블라우스. 오. 블라우스. 아우 아우. 아우. 뭐지? t 랑 H. No. 네? 아우 아우. 아우 아우. A랑 아우 아우. 아우. 오랑 오랑. 그렇지. 어우 너무 잘했어요. 해 <목소리> 봐요. 음. 잘했어요. 이거 보세요. 얘는 피노키을 네. 보고 알맞게 말해 <laughs> 얘는 피노키오야. 지시 지민이. 그거는 얘가 지민이잖아. 얘는 피노키오야. 디스 디스 이스 디스 이제 피노키오 o 잘했어요.